이렇게 자꾸 맞다 보니까.
네.
다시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석유 정유 공정을 배워보고 싶은 공정왕이 되고 싶은 현대오일뱅크 홍보팀의 전도영입니다. 사실 제가 과학 시간에 수업만 들으면 잠이 솔솔 왔던 찐 문과거든요. 입사 후에 정유랑 석유화학 공정을 배우려고 했지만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은 비전공자 그리고 석유화학 공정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공정 지식을 재미있게 알려주실 엔지니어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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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세 분이나 와주셔서 정말 든든합니다. 자, 먼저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공정기술 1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산조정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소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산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원우입니다.
네, 보통 공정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대부분의 공정이 영어 줄임말로 표기되어 있고 또 공정 설명에 여러 전문 용어들이 다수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Q&A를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제가 드리는 질문에 답을 하시되 현대오일뱅크 회사명을 제외한 모든 영어 그리고 전문 용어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누구나 들어도 한 번에 이해가 가능하도록 공정을 설명해 주시면 좋고요. 조금이라도 어려워지거나 이제 영어 표기명이 나왔을 경우에는 오늘의 우리말 지킴이인 정책지원팀 이인규 과장님께 무시무시한 뿅망치를 맞게 됩니다.
공정에 대해 얼마나 쉽고 재미있게 설명하는지가 관건입니다. 후배님들, 오늘 제가 망치 드는 일 없도록 해주세요.
가장 뿅망치를 덜 맞으신 한 분께는 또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옆에 계신 권기현 대리님부터 질문 들어갑니다. 흔히 그 석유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기름이란 말이 쉽게 떠오르는데요. 제가 제대로 아는 기름이 참기름밖에 없어서요. 그 정유사에서 판매하는 기름은 어떤 종류며 또 어떠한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나요?
정유사는 기름을 수입해서 기름을 만들어서 수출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시장에서는 참깨를 가지고 참기름을 만들잖아요. 정유사는 원유를 수입해서 휘발유, 등유, 경유 같은 석유 제품을 만듭니다. 그래서 원유가 원재료가 되는 거고 휘발유, 등유, 경유가 제품이 되는 겁니다. 원유는 전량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데 굉장히 큰 선박으로 수입을 해서 들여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쉽지만 생산되지 않고 있고요. 해외에서 들어온 석유는 굉장히 큰 원유 탱크에 저장을 하고 있다가 저희가 <laughs> 탱크에 저장하고 있다가 이제 정제하는 곳에 쓰이게 됩니다. 원유는 다양한 액체가 뒤섞여 있는 상태인데 검은색의 끈적끈적한 그냥 그런 이제 액체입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 저희가 레고라는 장난감을 갖고 놀잖아요. 그러면 그 장난감을 색깔에 따라서 또 모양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데 그것과 유사하게 이제 모든 게 뒤섞여 있는 액체를 끓는 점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액체를 끓는 점에 따라서 분류하는 것을 증류라고 하는데요. 원유를 이제 끓는 점에 따라서 휘발유, 등유, 경유 등의 제품으로 분류하는 곳이 상압 증류 공정입니다. 상압 증류 공정에서는 원유를 물과 염 등의 이물질을 제거한 후에 한 360도 정도까지 가열로 해서 가열하고 끓는 상태로 증류 탑에 넣습니다. 탑은 한글 아닐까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원유를 360도 정도로 끓여서 증류탑에 넣으면은 끓는 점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데요. 끓는 점이 낮은 성분일수록 증류탑의 상부로 나오고, 끓는 점이 중간인 곳은 증류탑의 중간으로, 끓는 점이 높은 것은 증류탑의 하부로 나오게 됩니다.
휘발유와 경유 같은 거는 원유란 사실 한 몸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끓는 점이 다르다는 것 외에 이제 경유나 휘발유 등 제품은 각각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원유 제품은 끓는 점이 다르고 그에 따라서 다양한 성상이 다릅니다. 각 제품의 밀도나 끓는 점, 그다음 탄소 개수 등의 다양한 차이가 있는데 그러한 차이에 맞게 설계된 곳에 적절하게 쓰이게 됩니다. 첫 번째로 LPG가 있는데요. 한글말로 액화석유가스라고 하죠. 한 탄소 개수가 한 3개에서 4개짜리 이제 탄소 개수가 3개에서 4개짜리 제품을 액화시키면은 굉장히 작은 부피에 많은 양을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장된 액화석유가스를 흔히들 부탄가스라고 하는 <laughs> 가정용 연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게 자꾸 맞다 보니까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는데, 휘발유는 흔히들 아는 휘발유 차량의 연료로 쓰이고요. 그 다음 등유는 항공유나 보일러 등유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중유는 선박의 원료로도 쓰이고요. 그 다음 저희가 생산하는 것 중에 납사라는 제품이 있는데, 납사는 석유화학 공정의 원료로 쓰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석유화학 공정의 원료로 투입을 하거나 인근 석유화학 회사의 원재료로 판매하기도 합니다.
제품들의 차이점은 끓는 점에 따라서 좀 제품의 성상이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이렇게 원유를 끓이기만 하면 이러한 제품들이 바로 나오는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원유 제품 안에 다양한 황 성분이 있는데 황 성분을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 황을 제거하는 걸 탈황이라고 하고요.
왜 황이 불순물인가요?
황은 우선 대기 오염 물질인데 정해진 규격에 따라서 환경 규제를 지키기 위해서 충분히 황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또한 저희 정유 공정 안에서도 황이 부식물질로 작용을 하거든요. 저희 정유 공정 안에 다양한 설비를 부식시키고 녹슬게 하고 수명을 단축시키기 때문에 황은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촉매라는 저희가 아주 고가의 그 설비 안에 들어가는 촉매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촉매의 수명을 단축시키기도 하기 때문에 황은 반드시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대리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그동안 헷갈렸던 원유 정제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작할게요.
과정이 좀 지치셨어요?
한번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